성도 여러분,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대통령이 탄핵되고 이제 새로운 또 질서가 만들어져야 하는 이 엄중한 때에 믿는 자들은 어떤 모습으로 이 시기를 견딜 것인가를 또 우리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누가복음 16장 함께 보시겠습니다. 옳지 않는 청지기의 비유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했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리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이 나라의 주권은 이제 국민에게 있습니다. 시민들이 이 촛불이라고 하는 이 엄중한 상황에서 시민들이 정치를 하는 그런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박근혜 정부의 이 치욕을 지켜보면서 국민들이 맡겨준 이 나라를 자신의 나라로 생각한 것이 지극히 잘못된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고 맡겨준 것에 대해서 잘못 관리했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나라가 참으로 어려운 지경에 있습니다. 그나마 희망이 있는 것은 깨어있는 시민들이 지금 이제 질서를 잡아가고 오히려 국회의원들이 그 시민들에게 시민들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들, 엄청나게 정말 친박이다 비박이다 하던 그 사람들이 오히려 대통령에게 탄핵의 표를 날리는 이런 상황들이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주님은 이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작은 것을 맡겼을 때 잘하는 그런 신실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는 더 큰 것도 맡길 수 있지만 작은 것에 충성하지 못한 자에게 더 큰 것을 맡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 호가 앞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각자에게 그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런 사명들을 잘 공사를 구분해서 투명하게 작은 것부터 충실하게 책임지는 청지기가 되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당부드립니다. 누가복음 16장 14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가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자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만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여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부자가 천국 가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좁은 문에서 승리하는, 어렵지만 우리가 삶 속에서 분투해서 어려운 지경을 돌파해내는 모세처럼, 또 우리의 믿음의 선지자들처럼 그 광야길을 걸어가는 그 모세의 그 지도력이 홍해를 가르고 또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민족의 비전으로 내세웠던 것처럼 우리의 이제 새로운 지도자를 누구를 세우느냐, 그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거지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정말 개가 상처난 데를 핥을 정도로 지극히 낮은 자였는데 그는 천국에 가 있고, 배부른 자, 부자는 떵떵거리면서 잘 살았지만 천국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부자의 지위와 거지 나사로의 지위가 너무 크게 다릅니다. 건너갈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끝과 끝을 보면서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너갈 수 없는, 죄인인 우리가 건너갈 수 없는 그곳을 예수께서 십자가를 놓고 건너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그 길이 열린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았을 때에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었을 때는 건너갈 수 없지만 살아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만났을 때 그의 지도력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나아갔을 때 주님은 품어주시고 그 좁은 문을 통과하는 비밀의 길을 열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겨울에 추운 이 계절에 정말 따뜻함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손을 내미는 것, 그것이 우리가 회개하는 것입니다.
나만 배부르고 정말 그 집에 개가 먹는 음식조차도 거지 나사로에게 주지 않는 이런 나누지 못하는 삶은 결국 그 자신이 피폐해져 가고 멸망의 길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통령의 탄핵이라고 하는 이 엄중한 상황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지, 바로 우리 각자의 어떤 회개가 참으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라고 하는 이 엄중한 사실을 우리는 또한 이해를 해야 합니다. 멋진 옷을 입고 멋진 가방을 들고 겉모습만 화려했을 뿐이지 실제로는 누군가에 의해서 자신의 뜻이 아니라 조종당하고 그것조차도 말하자면 돈을 주고 산 것이 아니라 뇌물로 받아서 결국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법에 의해서 처벌받아야 하는 이런 상황들, 이 엄중한 상황들을 우리가 보면서 참으로 천국에 이르는 길이 우리가 호사를 누리는 것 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는 일들, 사회적 약자와 함께하는 그 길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한 주간 주님 주시는 그 큰 힘을 여러분들의 그 백그라운드로 삼아서 공과 사를 구분하고 천국에 가는 그 길, 좁은 길에서 분투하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아멘.